자, 성연우는 네, 어떤 어떻게 하고 싶어요?
네. 재밌었어요.
재밌었어요. 뭐가 제일 재밌었어요?
그, 저 뭐지? 예를 들어서 말할 때 저 도둑 취급 받은 거.
네. 응?
약간 뭐라 해, 그 법원 가서 뭐 일 년 감옥에 있을지 그 도둑 그거 말했을 때.
아, 그게 재밌었어요?
네.
어, 그리고 또 기억에 남는 건 없어요?
어, 어, 얘기할 때 게임 얘기 나온 거? 약간.
게임 얘기?
네.
아, 그런 얘기도 했어?
약간 예를 들어서.
아, 예를 들어서, 어, 그리고 그러면은 연우는 앞으로 더 어떤 공부를 더 하고 싶거나 알아보고 싶어?
저요?
어?
컴퓨터 공학과?
어, 컴퓨터에 대해서?
네.
아, 그럼 컴퓨터 공학 가려면 어떤 공부를 좀 더 열심히 해야 될까?
수학이랑
수학이랑, 수학이랑 영어?
영어?
<gasps> 어, 어디 한번 지켜보겠어요.
응.